그러죠. 항상 아니짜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안 왔다라는 말도 나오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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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왔다는 말도 나오죠. 자, 안 왔다. 안 왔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자, 참고로 다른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을 테니까 아니짜라는 것은 무상이다, 항상한 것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안 왔다라는 것은 나란 없다, 무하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고엔카지, 고엔카 선생님, 지는 선생님이라는 뜻입니다. 고엔카라는 선생님. 위빠사나, 미얀마의 위빠사나 수행 전통이 이제 보면 크게 지금 현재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이제 마하시 수행법이, 수행 전통이 있고, 마하시에서 마하시 계열에 좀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마하시에서 나오기는 했는데 좀 많이 좀 다른 것이 세우민 수행 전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엔카 수행 전통인데 고엔카지 1호 이 스승들이 쭉 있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 고엔카지가 이게 많이 보급을 했기 때문에 고엔카라는 이름으로 되는데, 고엔카지 스승도 있고 그 계열이 또 있습니다. 어쨌든 고엔카 수행 전통, 그리고 술룬 수행 전통이라고 있고, 또 파옥 수행 전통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표적으로 한 5개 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물론 수없이 많이 다른 것이 있긴 해도 굉장히 좀 특징적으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 것이, 크게 분류해 볼 수 있는 것이 한 5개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고엔카지의 이 법문을 보면 제가 제일 처음 초기 불교에 경험을 한 것이 바로 고엔카 열혈 수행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엔카에 대해서 경험을 실제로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그래서 고엔카지가 맨날 어떻게 보면 입에 달고 사는 말 중에 바로 아니짜 아나따입니다. 즉 무상과 무아죠. 부처님도 물론 그러셨어요. 부처님도 맨날 무아, 무상, 고. 그래서 그것을 삼법인이라고 이름하는 겁니다. 그걸 말씀하셨지요. 자, 그런데 무아, 아니짜, 무상이라는 것은 굳이 점검할 필요가 없는데, 무아라고 하는 것을 봅시다.
순간순간 실험하고 예.
무아. 부처님은 무아경에서 무아를 뭐라고 그러셨냐 하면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무나 심한 것도 아니고 너무나 단순한 겁니다. 생각을 내가 하는 것이냐, 생각하는 내가 있는 거냐 라고 그랬습니다. 만약에 생각하는 나가 있다면은 그러면 생각 때문에 불편한 일은 없게 될 거다. 왜? 그러면 생각은, 괴로운 생각은 안 하면 되니까. 전부 괴롭지 않는 생각만 하면 될 테니까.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나라는 것은 없다. 생각을 안 하려고 한다고 해서 생각이 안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생각을 이런 생각만 하려고 한다고 해서 그런 생각만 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하는 나란 그런 것은 없다. 이것이 바로 무아입니다. 그래서 생각뿐만 아니라 색수상행식에 대해서 다 말씀을 하십니다. 의도를 일으키고 일으키지 않는 그런 나는 없다. 만약에 나가 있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러면 다 바른 의도만 내서 바른 행동, 바른 말하고 다 살면 될 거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를 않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의도를 일으키고 일으키지 않는 그런 나는 없다라고 나는 말한다라고 부처님 무아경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의도에는 바로 행도 마찬가지예요. 행이라는 것도, 행도 그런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주체, 그런 나는 없다라고 나는 말한다. 왜냐? 내가 말을 하고 행동하는 그런 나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다 바른 말만 하고 바른 행동만 하고 잘못된 말은 하지 않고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게 됨으로써, 하지 않을 수 있음으로써 삶에서 괴로움이 경험되지 않게 될 거다. 그래서 그러한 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다. 이것이 바로 이런 식으로 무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뭐 복잡할 거 하나도 없죠. 너무나 간단한 말인 거예요. 누구나 경험으로 알 수 있습니다. 생각을 안 하려고 해보세요. 안 일어나는지. 그런데 그 생각을 하는 내가 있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너무나 누구나 경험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스캔하는 그놈은 누구예요? 누가 스캔을 하죠? 아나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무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스캔을 하는 또는 알아차리려고 하는, 이러려고 하는 그놈은 뭐죠? 예? 알아차림을 하려고 하는 그놈이 뭐냐 이 말이에요. 그 나는, 그것은 뭐냐라는 거예요. 그거는 무아에서 예외입니까? 입에 맨날 안 있자 안 왔다를 달고 사는데 안 왔다라는 그런 것이 없으면은 그냥 작용되는 건데, 가령 생각을 내가 하려고 하는 또는 의도를 내가 내려고 하는 또는 행을, 자, 알아차리려고 하는 행을 하려고 하는 그 나는 뭐냐라는 거예요. 그럼 무아에서 예외냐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은 하는 수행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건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한 무아에 대한 이해가 잘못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도는 어떻게 하는 도가 아닙니다.